디모데전서 6장 11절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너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며 주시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생을 취하라고 여러 번 또 권고하고 있죠. 디모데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뭐라고 부릅니까? 참 너무나 단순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나 자신에게 불러야 될 명령인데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을 사람들은 찾기 위해서 지금도 철학과 허탄한 신화를 쫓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 시간 디모데전서 6장 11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을 해주고 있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남편의 아내이기 이전에, 누구의 아버지이기 이전에, 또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이전에 나는 누구라고요? 오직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에도 말했죠. 랍비라고 칭함을 받지 마라. 왜냐하면 너희는 다 형제고 선생은 하나뿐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선생은 성령님 한 분뿐입니다. 너희는 아버지라고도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한 분밖에 없다. 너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만이 너의 아버지다. 지도자라고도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도자는 한 분밖에 없는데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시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선생도 하나님이시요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지도자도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합니까? 디모데에게 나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디모데야 너도, 오직 너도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사실을 잊지 마라. 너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너가 무엇을 너가 거룩해서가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너는 이제 온전한 은혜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뭡니까? 다른 교훈을 쫓아가는 거죠. 진리가 아닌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이 아닌 다른 교훈입니다. 그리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고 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더 가지려고 하지 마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까 피하라는 거죠. 부하려고 하는 것, 세상을 더 얻고자 하는 모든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는 그 세상을 얻고자 하는 그 모든 것에서 너는 벗어나야 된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피해라고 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정면으로 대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이 승리하신 세상에 대해서 내가 이겼노라. 세상을 이긴 그 주님의 그 승리 속에 내가 거하는 자들이지, 내가 한번 벼락부자가 한번 된 상태에서 그 유혹을 벗어나겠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여야 됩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자, 의와 경건을 하나로 묶고요. 믿음과 사랑을 하나로 묶고 인내와 온유를 또 하나로 묶어야 됩니다. 이해를 하려면. 의는 뭡니까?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무엇을 따라야 되냐면 의와 경건을 따라야 됩니다. 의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옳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 너는 내가 보기에 참 내 마음에 든다. 너는 옳다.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어떻게 의롭게 보십니까? 내 행위를 보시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나의 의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죠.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과 연합한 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주님을 보시듯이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하신 그 아버지의 그 의가 의롭다 하심이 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 의와 경건은 뭐냐? 이제 쉽게 말하면, 문맥상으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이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볼 때 좋다고 하실 것은 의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볼 때 하나님 너무 좋아요. 하나님 참 주님이 의롭습니다. 그 주님이 너무 좋습니다 할 때 하나님이 좋은 상태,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생명인 상태죠. 하나님이 너무 좋은 상태가 뭐냐? 내 마음의 상태가 경건이라는 거예요. 의와 경건을 하나로 묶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볼 때 너무 좋고 내가 너가 너무 마음에 든다. 나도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의와 경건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과 사랑 하나로 묶어야 되는데, 믿음과 사랑은요, 하나님과 나와 세상의 이 삼각관계 속에서 내 마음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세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로 내 마음이 가는 것이 믿음과 사랑이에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이 믿음이고, 마음을 드린 상태에서 계속 내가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지성소에 유일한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있는 상태가 사랑이죠. 그래서 믿음과 사랑을 따라가라는 거죠. 그리고 인내와 온유. 인내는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이 내 마음에서 이루어진 상태 자체가 인내입니다. 마치 뭐와 같습니까? 애인이 군대에 가기 전에 남자 여자가 서로를 볼 때 너가 나를 볼 때 좋고 나도 너를 볼 때 너무 좋은 상태가 의와 경건이고, 이제 예를 들자면 또 마음이 서로에게 다 가버렸어요. 딴 데는 안 갑니다. 다른 남자 다른 여자에게는 마음이 1%도 가지 않고 오직 상대방에게 서로 마음이 다 가버린 상태가 믿음과 사랑이죠. 이렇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이 이루어진 두 사람이 있었는데 애인이 어디로 갔어요? 자신을 떠나서 만날 수 없는, 얼굴을 볼 수 없는 군대로 가버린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인내가 벌어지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에 가버리신 거예요. 너무 좋으신 그분이 가버렸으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가셨는데 내 마음은 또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따라서 하늘로 가버렸어요. 애인이 군대에 갔는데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군대에 가버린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는 내 사랑하는 그가 다시 제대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죠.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그게 인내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 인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고난받는 인내가 아니고요. 그래서 인내와 온유가 같은 말인데, 자, 내 주변에서요, 다른 남자들이, 애인이 군대에 갔어요. 근데 이제 다른 남자들이 찝쩍일 거 아닙니까? 예쁘면은, 아, 너 한번 사귀자, 데이트하자, 이런 말들이 있는, 그런 말들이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너무 군에 간 애인의 마음을 다 주니까. 근데 군에서 애인이 편지가 오거나 전화가 오면은, 문자가 오면은 그 애인의 말에는, 사랑하는 사람의 말에는 마음이 비단결같이 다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마음이 그냥 오직 사랑하는 그 사람, 군에 간 그 사람의 말, 글, 여기에만 너무 흡수가 쫙쫙 되면서 다 받아들여지는 상태가 뭐냐면 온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우리의 몸은 땅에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께로 다가간 상태, 빨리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선명하게 하나님을 보고 싶다 하는 이 상태가 인내인데, 이런 인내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부터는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말과 세상 사람들의 그런 소리는 귀에 들리지가 않아요. 세상을 향해서는 온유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아주 철벽이 쳐지는 거죠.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너무 그냥 사모가 되고 그것이 기쁘고 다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신명기 레위기에도 모세가 지상에서 가장 온유했다고 해요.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진짜 비단결같이 다 받아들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의 말은 아예 귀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예요. 원망 불평해도 거기에 아주 강하죠, 마음이. 마음이 온유한 상태입니다. 예수님 더할 나위 없고요. 그래서 우리도 온유해야 되는데 자식들이 뭐라 하든지 남편이 뭐라 하든지 직장 동료가 뭐라 하든지 그런 말들을 무조건 쳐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세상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다 수용되어 흡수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런 상태를 유지하라는 겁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다른 교훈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는 것이 뭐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영생은 영원하신 왕이신 하나님을 내가 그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영생을 취하라. 자, 이런 삶을 위해서 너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를 위하여 너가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고 부르셨다. 이런 삶을 살게 하시려고. 뭐 겉으로 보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내면만큼은 가장 아름다운 삶이죠. 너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한다. 자, 디모데에게도 뭐라고 하냐면 많은 증인 앞에서 디모데야 너가 선한 증언을 하였다고 하고, 예수님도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증언을 하셨어요. 어떤 증언을 하셨냐면 다른 거 한 게 아닙니다. 빌라도가 물었죠. 너는 누구냐 도대체. 예수님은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니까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증언을 하나님 앞에서도 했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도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을 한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게 선한 증언이라는 거예요. 디모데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디모데가 선한 증언을 했어요. 어떤 증언을 했을까요? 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런 증언을 해야 됩니다. 남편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당신의 남편이기 이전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자녀 앞에서도 친구 앞에서도 그 누구 앞에서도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여당이기 이전에 야당이기 이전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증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나는 국민 앞에서의 대통령이기 이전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렇게 증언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선한 싸움이죠. 어떻게 증언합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한 증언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령한다는 거예요. 무슨 명령의 내용이 14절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디모데전서에 나타난 우리가 1장부터 6장까지 바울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한 명령들이 있죠. 교훈을 쫓아가라. 진리를 쫓아가라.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마라. 그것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계속 반복적으로 엄히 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룩을 섞지 말라는 거죠. 내가 너에게 부탁한 말씀을 몇 번이고 묵상하고 반복적으로 너가 마음에 새겨서 거기서 조금 더 벗어나지 말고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굳게 붙들고 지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15절에 기약이 이르면, 기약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입니다. 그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신다. 자신을 계시하신다라는 거예요. 도를 닦는 사람들이나 불도들이나 스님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를 자신을 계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자신을 나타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언제요? 기약이 이르면. 이 복합적인 의미예요. 궁극적으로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이 완전히 자신을 나타내시겠죠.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러나 이 기약이라는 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고 네가 있다 보면 흠도 책망받을 것도 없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다 보면 선물이 주어지는데, 하나님의 때에 그때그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때그때 나타나셔서 자신을 계시한 것처럼 디모데야 너에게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너에게 나타낼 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물이고 세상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면서 바울이 고백합니다. 바울에게 나타난 하나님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도죠. 그래서 그는 때마다 감옥에 있을 때나 핍박을 당할 때나 두드려 맞을 때나 이럴 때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때에 자신을 계시하셨는데, 이제 한마디로 디모데에게 간증하는 거죠. 어떤 하나님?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나타나셨어. 하나님은 복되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복으로 나타나셨다. 이 세상 어떤 것도 나에게 복이 아니었는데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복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되시다. 정말 나의 복으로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세상 왕들에게 법정에 수없이 끌려간 바울이었지만 자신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아그리파 왕이나 가이사랴 총독을 내가 만났지만 그러나 그들은 주권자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유일하신 오직 한 분이신 나의 생명과 이 세상 만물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자신을 나타나셨다는 그런 유일한 주권자로 나는 하나님을 경험했다. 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다. 참 놀랍죠. 우리는 너무 입으로 만왕의 왕입니다. 만주의 주입니다. 얼마나 식상되게 찬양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게 아니에요. 그냥 바울이 말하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라는 것은 바울이 실제로 하나님이 바울에게 계시하신 자신을 드러내신 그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시다. 무엇도 두려워할 수가 없는 거죠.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어요? 죽지 아니함, 영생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썩지 않는다라는 거죠. 바울이 바라보기에 이 세상 어떤 것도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죽어버릴 것이고 썩어버릴 것인데 자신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죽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그에게 있습니다. 어디에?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너무 강렬해서 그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바울의 체험적인 고백입니다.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볼 수 없는 이시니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예, 하나님을 봤는데 하나님을 볼 수 없었어요. 왜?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고 계셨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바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또 볼 수 없는 자라는 말이 뭐냐면 어떤 사람에게도 보이지 않는 이유가 뭐냐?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왜 볼 수 없습니까? 자, 개미가요, 코끼리를 봤습니다. 개미가 코끼리를 봤어요. 근데 안 보여요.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에 코끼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발톱이 보이고 피부, 털이 보일지 몰라도 코끼리는 안 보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무궁하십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크시기 때문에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 인간이 그 망원경으로 우주를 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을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고 또 볼 수도 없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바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바울에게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왜요? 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고 영생을 끊임없이 취하는 자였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볼 때 바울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존귀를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권능이 오직 주님밖에 없구나. 찬양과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멋있죠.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다른 교훈을 피하고 부하고자 하지 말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오직 인내와 온유를 쫓아가라. 그러면 때가 이르면은 하나님이 자신을 너에게 나타내실 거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그런데 나에게는 이런 하나님이 나타났단다. 그분에게 영원한 존귀와 영광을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편지를 우리 자녀들에게 쓸 수 있을까요? 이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언, 나는 누구인가? 라고 고백한 것처럼 너도 많은 증인 앞에서 디모데야, 너 자신이 누구인지, 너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너가 증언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증언해야 되겠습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나를 증언해야 됩니다. 나 자신에게. 십자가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이제는 이 세상에 소망이 없어. 어떤 것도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지 않아. 거짓된 교훈 내가 다 버릴 거야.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야. 주님이 세상 앞에서 증언한 것처럼 나도 나 자신에게 나를 증언하는 거야. 흠도 없이 책망받을 것도 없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내가 싸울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끝까지 영광과 존귀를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때까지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